삼촌이 죄송합니다. 응, 알았어.
서운해.
알았어, 삼촌 알았어.
사과해, 사과해. 사과.
어우, 치워, 치워.
아니, 아, 치워.
미안해. 삼촌.
어휴. 엄청 서운하네 지금.
너무 미안해. 눈물.
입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?
와.
반장님 정확한 사죄해야 돼, 지금.
울 정도는 아니지만 서운해, 그지?
서운해, 지금 딱 서운한 정도.
지금 눈물 참고 있는 거 봐.
어, 굉장히 서운해 지금.
눈물 고여 참고 있어.
어.
단단히 화났어요 지금.
아이, 연기한 거야?
야,
눈물,
어, 너 눈물 연기한
연기하는 거야,
이게 제일 힘든 연기 아니에요?
거야?
어, 그럼.
눈물 고이고 참는 거?
연기야, 연기.
어휴,
아이고.
어, 입술
대단하다, 우리 봄이.
어,
빨 나왔어.
나왔다. 눈물 한 방울.
삼촌이 서운하겠어.
삼촌이 미안해요.
이제 마음껏 씹는다. 해보래. 한 번 더, 한 번 해봐. 나 지금 할 거니까.
이제 왜 메롱메롱 하는 거야?
메롱메롱.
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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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나 입에 손가락 넣을 거다.
눈물 나온 거 봐.
해봐라.
한 방.
지지. 그 넣으면 안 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장난친 거야. 아니야.
아, 너무 웃겨.
아니야.
응, 해도 돼. 괜찮아.
아니, 손가락이 지진데 넣으면 안, 어휴, 아, 미안해. 아니야.
어휴, 눈물 한 방울.
연기하는 것 같은데, 아무래도. 이게 본능적인 울음이 아니잖아.
아니지, 천지야. 진짜.
아니지요.
삐졌어.
입술 튀어나온 거 봐.
너 그거 본능적인 게 아니잖아, 지금.
아니야.
누가 그랬어?
서러운데 자꾸 웃어. 옆에서. 미안해.
메롱.
봄이야. 따르르릉. 여보세요?
여보세요. 윙크, 봄이 윙크.
윙크.
윙크.